중요한 게 나무잖아요. 나무 수형을 봐야 되잖아요. 자, 앞에 있는 거 볼까요? 자, 아, 어때요? 여기 있는 나무는 다 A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주농원입니다. 오늘 촬영 녹화 날짜가 팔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 올린 지 한 달하고 또 며칠이 지났더라고요. 그동안에 제가 뭐 적당한 컨텐츠도 없었고, 그리고 또, 어, 폭염에 극한 호우에다가 날씨도 변덕스러웠었고, 음, 이참에 조금 쉬자. 그래서 이제 조금 재충전의 시간을 마치고 오늘부터 또 이렇게 여러분에게, 어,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올려드릴 영상은, 음, 느티나무예요. 어, 일반 느티가 아니라, 어, 직립 느티죠. 여기에는 지금 직립 느티가, 어, 팔 점, 십 점, 십이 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을 제가 십이월 말까지 일괄적으로 다 판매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는 새로운 수종으로 한번 밭을 운영해 볼 계획입니다. 팔 점이, 어, 육십구 주, 그 다음에 십 점이 오십오 주, 그 다음에 십이 점이 오십사 주, 토탈 백칠십, 백팔십여 주가 이 밭에 있는데, 이것을 전체적으로 밭대기 혹은, 어, 아니면 각각 이렇게 매매를 할까 합니다. 입구서부터 구석진 데까지 샅샅이 여러분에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입구가 되겠습니다. 아, 요번에 이제 비가 많이 왔죠. 그래가지고 요 이제 배수로 정비를 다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느티나무가 보이는데 조금 수형이 약간씩 다르죠. 예, 실생이 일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대부분이 직립인데 그 중에 이제 보식 개념으로 제가 실생을 넣어 놓은 나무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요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직립이죠. 자, 이렇게 한눈에 봐도 나무 수형이 정갈하고 예각으로 딱딱 잡혔지만은, 어, 실생 같은 경우는 조금 어수선하죠. 네. 그래서 호불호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뭐 저는 직립이 좋지 않을까 싶고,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고사된 것도 있고, 제가 여기를, 어, 금년도 오월 달인가요? 그때 제가 이제, 어, 팔 점을 육십여 주를 일부 소가 판매했습니다. 그때 보니까 굴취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더군요. 왜냐하면 이제 여기가 이제 보통 사질양토라고 하죠. 예, 토양이 사질양토라고 해서, 어, 돌 하나 없어가지고 굴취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상차할 때도, 어, 차, 오던 차를 여기에다 대고 여기 전봇대 여기서 상차를 하게 되면 아주 쉽게 상차할 수 있다. 해서 이제 작업 조건은 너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또 중요한 게 나무잖아요. 나무 수형을 봐야 되잖아요. 자, 앞에 있는 거 볼까요? 자, 아, 어때요? 여기 있는 나무는 다 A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점이 있고 십이 점이 있고 팔 점이 있으니까는, 예. 그리고 지금 식재 간 간격 거리는 삼 미터로 제가 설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작업할 때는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괜찮죠? 예, 여러분 아마, 어, 화면상으로도 금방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얼마나 많은 정성을, 정성과 노력을 기울였는지. 지금 밭에 풀 거의 없죠. 예, 풀은 제가 여기 한 달 반인가 한 달 전에 제가 다 잡았어요. 네. 굳이 뭐 제가 제초제 얘기는 안 할게요. 제초제는 제, 어, 그 영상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 노하우라든가 이런 건 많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 되는 거고. 자, 나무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지하고는 제가 백칠십오, 백팔십에다 다 설정한 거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이런 경우는 십이 점 되겠네요. 십이 점 더 나갈 것 같은데, 예, 십삼 점 정도? 예, 이건 십이 점으로 판매를 해야죠. 그리고 또 여기 중간에 십오 점이 두 개 있거든요. 요것은 십오 점 가격을 받는 게 아니라 십이 점으로 제가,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전체적으로 괜찮죠. 자, 여기는 이제 토양이 굉장히 좋았어요. 배수도 잘 되고. 근데 요 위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조금 풀이 좀 많이 있죠. 네, 여기는 고사돼 가지고 제가 풀약을 치지 않은 구역이 되겠네요. 다음에 농사 지을 때는 요런 거는 제가 좀 염두해 가지고 처음에, 어, 설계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나무가 조금 넘어진 건 제가 끈을 이용해 가지고 로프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잡은 나무, 어, 뭐 품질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런 것도 십이 점 되겠네요. 이런 거는 십 점 좀 되고, 그 뒤에는 팔 점. 자, 괜찮죠? 자, 구석진데 한번 더 가볼까요? 그래도 자, 구석진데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예, 구석진데고 여기는 고사된 구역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나무들은 제가 안 팔 거예요. 이런 나무 다 베 버려야죠. 자, 이런 나무를 여러분에게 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런 건 이제 카운트에서 제가 다 뺀 거예요. 어, 이런 나무는 베 버릴 거고, 이런 거는 팔아야죠. 이런 거는 이제 A급이니까 매미가 세 마리가 네 마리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예, 전 나무들은 이제 뭐 가져갈 수 있는 거 가져가고, 아, 수형 안 좋은 거는 베 버리고 그래야죠. 자, 어때요? 괜찮죠? 네, A급 직립느티가 되겠습니다. 저 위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음.
여기도, 어, 여기는 좀 배수 괜찮았던 것 같아요. 토양이 좋아가지고 성장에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여기 괜찮죠? 좋죠? 좋은데 이런 나무는 안 좋죠. 이거 다 베버릴 거고, 여기는 안 좋아요. 여기는 진짜 제가, 어, 나무 심은 다음에 일 년 후에 자꾸 나무가 죽는 거예요. 이상하다 해가지고 제가 포크레인 갖다 파보니까 아니나 달라요. 밑에서 막 물이 올라오더라고요. 물이 차가지고 도저히 나무를 키울 수 없는 조건에 그러한 구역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 나무는 뭐 다 고사가 됐고, 그리고 이런 경우는 지하고가 낮잖아요. 지하고 낮고 지하고 낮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판매를 못하죠. 예, 판매가 할 수가 없고, 구입을 한다고 하면은 판매를 하겠지만은 글쎄요. <laughs> 예. 그리고 뭐 좀 한번 제가 잡아본 거고, 자, 전체적으로 상황이 이렇습니다. 자, 안 좋은 거는 좋고, 아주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예, 좋은 곳, 안 좋은 곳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도, 어, 혹시 유튜브라든가 뭘 하실 때, 블로그라든가 하실 때 너무 좋은 것만 보여주지 마시고, 어, 실패한 거, 안 좋은 것들, 예, 그런 것도 많이 좀 올려주셨으면 하고요. 자, 전체적인 상황은 이렇습니다. 자, 요것을 제가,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십이월 말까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경업체 관련되신 분들이, 어, 영상을 보시고, 어, 전화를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비료 줬고 제초까지 했기 때문에, 아, 금년도는 한 구월 중순? 예, 그때 한 번만 제초제가 들어가면은, 어, 끝날 것 같아요. 더 이상 손댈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또 한 번 뭐 비료 주는 거는 무의미하고, 비료는 안 되죠. 왜냐하면 비료는 이제 쳐서 팔월 중순, 팔월 이십삼일이죠. 쳐서 이후로는 비료 주면은 나무가 웃자라기 때문에, 또 동해 피해 있기 때문에, 음, 비료 주는 거는 이제 끝났고, 어, 제초만 한 번만 더 하면은 올해 여기는 더 이상 손댈 게 없다. 농사는 마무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에게, 어, 제 느티나무를 말씀드렸습니다. 많이 많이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훈주경 농원 농원지기 학훈아빠였습니다. 고맙습니다.